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은행에 가려고 돼지저금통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맞아, 돼지저금통 준비했으니까 이거는 그거 알아? 2016년 8월 10일 날 한 거야.
네.
아, 근데 아직도 이렇게밖에 저금 못했어. 돼지를 한번 뜯어볼게요.
돼지의 뱃살.
이거를 이것도 2배속으로 하겠지.
좋아. 왜 저거 어디다가?
응?
저쪽 왜 그래? 버리려고?
이제 이거를 뜯어서 바꾸려고, 돈으로. 그래도 돈이지만.
와, 이 돈들을 바꾼다고?
그래서 그래서 준서 여기다 100원짜리, 500원짜리 분류하는 거야. 자, 분류하세요.
그리고 이것은
잠깐만. 자, 이렇게 해서 봐봐. 100원짜리 여기다 모으고 500원짜리 여기다.
0.1달러.
달러도 있어?
0.1달러야. 100원이.
응. 자, 짠.
코인.
돼지저금통 이제 굿바이다.
왜 분류해?
분리해서 가져가야 돼. 우리 가져갈 수 있을까?
이유가 뭐야?
나누는 게 분류잖아.
엄마, 왜 500원이 왜 100원보다 더 크지?
글쎄, 그거 모르겠는데?
10원도 있나? 10원 왜 이렇게 작아? 저쪽에.
예전엔 이렇게까지 작지 않았는데 작게 만들었더라.
0.01달러.
이거 모으고 있는 거야? 아닌 것 같은데?
10원은 10원끼리 모으고 있어. 이것도
이거 옆에 다 섞이는 것 같은데, 500원짜리랑 100원짜리가.
엄마, 도와줘.
엄마 가고 있어.
여러분들 소리가 너무 크죠? 빨리 늘려고 해요. 응. 응? 100, 100, 100, 0.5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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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0.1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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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5달러.
엄마 100원짜리 넣을게, 나는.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난 돈, 오!
열, 일곱.
고양이 등장.
주야, 10개가 100원짜리가 지금 20개 있어. 얼마야? 무슨 게 아니지. 둘. 10개씩 넣는 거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 몇 개 줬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얼마야?
10, 30,
10개면 얼마야?
1달러, 1, 1000원,
아니, 한국말로. 한국 돈으로. 그럼 1,000원이지. 그럼 1,000원 이렇게 하면 3,000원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0.1달러,
다섯. 개수를 알려줘야지. 다섯. 너 10개 만들어. 그럼 네가 10개 만들라고. 네가 스스로 10개 만들어. 이모 5개 했으니까 너 5개 했으면 몇 개야?
10,
오케이. 그러면 4,000원. 4,000원. 또 10개 만들어.
4,000. 아, 4,000달러가 아니지.
벌써 4,000원 있다.
아,
편집하면 되지.
7, 8, 9, 10. 5,000달러.
와, 10개야?
50원도 있어.
여기 50원 있다고?
저쪽에 50원도 있다고.
응, 응.
왜 그게 갑자기 나와?
섞었으니까 5,000원이다 벌써. 또 주세요. 100원짜리. 100원짜리.
너무 힘들다. 와. 열.
그러면 다 같이 합치면 얼마야? 6,000원 되지?
6달러.
아, 빨리 또 해.
7달러 만들어야지. 아, 이거 더러운 게 뭐야?
그러게, 이건 10원짜리 어차피 사는 거 해.
왜 더러운 거지?
그런 돈이 있을 수도 있지.
1, 2, 3, 4, 5,
5, 5 맞추고 여기 맞 있네.
6, 10, 8, 9, 10, 11, 12,
7, 8, 9, 10을 줘야지. 10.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얘는 짜잔 7,000원이 되는 거야. 7,000원.
1, 2, 3, 4, 5, 6, 7, 8, 9.
응.
아,
그리고 10. 또 이렇게 만들어보세요. 또 되려나?
힘든데. 1, 2, 3, 4,
응? 벌써 이만큼 모았어. 7,000원. 8,000원이지? 뭐 이게 8,000원이래.
5. 응? Yes, penny.
다 또, 다 또. 자, 가자.
찍었죠?
자, 화이팅!
Yes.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다칠 뻔했네, 엄마.
됐어? 이거 마스크 하세요.
네. 빨리 나가겠습니다.
네, 서둘러야 돼요.
이걸.
이렇게도 찍어보고, 지금 우리 찍는 건데? 바깥에도 찍어보고. 우리 지금 은행에 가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손을 드는 착한 어린이. 달려가자.
허리 쭉 펴야 돼.
<laughs> 허리 왜 쭉 펴?
달리기에서 사람들 나왔어.
아, 그랬어? 이렇게.
언제 나는지 봐봐.
어?
1초 만에.
그랬어? 가자. 아, 아이. 하나, 둘. 마스크 꼭 써야 돼.
저쪽에 있는 사람들과 저쪽에 사인들, 네온 사인.
어. 예, 124,000.
오케이. 미션 성공. 미션 성공. <laughs>